먼저 오늘 준공식 행사에 참여해주신 어, 여러 어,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자, 먼저 정상명 전 검찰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문용 주식회사 하림의 대표이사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병정 구리경찰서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정영진 강남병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김복규 의성 군수님을 대신해서 김세규 기획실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안승남 경기도 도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정낙희 한국체대 교육대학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김용만 한국프랜차이즈협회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아직 도착을 못하신 것 같아요. 최세규 한국신지식인협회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조태룡 넥센 히어로즈 구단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박희영 서울대학교 운영이사장님 자리해주셨습니다. 이정숙 한국체대 총교우회 수석부회장님 자리해주셨습니다. 이호연 국악인협회 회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안재열 계명대 에이엠피 총동창회 회장님 자리해주셨습니다. 홍수선 엠비씨 국장님 어, 자리해주셨습니다. 아직 안 오셨나요? 네, 가수 소면님 자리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단국대학교 경영대학원 골프학과 삼 기 회장님이신 오남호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참석하여 주셨지만 시간 관계상 한 분 한 분 소개를 다 못해드린 점 어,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호식이 두 마리 치킨 김명수 부장님께서 경과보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호식이 두마리치킨 김영수 부장입니다. 지금부터 호식이 두마리치킨의 연혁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호식이 두마리치킨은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초 상표 출원 및 서비스표 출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주식회사 하림과 대구 대리점 계약을 하였습니다. 이천이 년 팔월 초에는 아이에스오 구천일 품질경영 인증 획득 및 중소기업청 지정 창업 도우미 업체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삼 년 팔월 초에는 경북 고령군 다산면 상곡리에 본사 및 물류창고를 신축 이전하였고, 이천사 년 구월 초에는 경북 고령군 다산면 상곡리에 사업을 확장 신축 이전하였습니다. 십이월, 어, 같은 해 시월 초에는 서울지사를 개설하였고, 감사합니다.
다음은 오늘 호식이 두 마리 치킨 서울사업본부 사옥 준공식을 맞이해서 어, 최호식 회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대단히 감사합니다. 호식이 두 마리 치킨 서울사업본부 사업 준공식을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에, 오늘 정말 존경하시는 정상근 전 검찰총장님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식회사 하림 이문용 대표이사님, 안병전 구리경찰서장님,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 많이 참석해 주신 데 대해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호식이 두 마리 치킨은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초에 대구에서 출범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대구에 체인 사업본부가 있고 서울사업본부, 부산사업본부 두 개의 사업본부가 있고 경기 남부지사, 강원지사, 충북지사, 충남지사, 광주지사, 전북지사, 전남지사, 제주지사 여덟 개, 팔 개의 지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국에 오백여 개의 체인점이 성황리에 영업 중입니다. 그중 백삼십여 개가 친인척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형님이 먼저 시작을 해가지고 또 자기 가장 가까운 자기 친동생한테 권유를 해가지고 체인점을 하도록 권유를 해서 또 하고 있고, 또 그 동생이 자기 또 처남한테 권유를 해가지고 또 체인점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섯 인척, 친인척이 하고 있는 또 사례도 있고, 그런 사례가 한 팔십여 건 됩니다. 그래서 총, 어, 현재 친인척간으로 켜진 체인점이 백삼십 명이 됩니다. 이런 현상은 에, 다른 브랜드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정말로 참 호시 두 마리 치킨만의 아주 기이한 아주 신기한 그런 현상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이 대한민국에 현재 이 브랜드가 많이 있습니다. 각종 브랜드가 있지만 정말로 친인척이 백삼십 명의 점주가 얽혀져 있다 하는 이거는 정말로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이 호시 두 마리 치킨의 이 성장은 치킨 업계, 대한민국 치킨 업계 판도를 바꿨습니다. 지금은 치킨 브랜드가 생겼다 하면 무슨 무슨 두 마리 치킨, 무슨 무슨 두 마리 치킨입니다. 기존 한 마리 브랜드에서도 앞다투어 두 마리 메뉴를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생겼다면 무슨 무슨 두 마리 치킨, 또 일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에, 치킨 브랜드가 이 두 마리, 한 마리 가격에 두 마리를 주는, 그에 대해서 지금 음, 치킨 업계 판로가 바뀌었지만 또 따라서 도계장 판로도 바꿨습니다. 도계장에서도 전에는 십 호, 십일 호를 기준으로 도계를 하는 것을 지금은 호시 두 마리 치킨이 주로 사용하는 구 호를 기준으로 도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양계장 패턴도 바꿨습니다. 양계장에서도 지금은 전에는 십 호, 십일 호 기준으로 출하를 하던 것을 지금은 호시 두 마리 치킨이 주로 사용하는 구 호를 기준으로 출하 시기를 이, 삼 일 앞당겨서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명치를 보니 호식이 두 마리 치킨은 대한민국 치킨업계 새로운 리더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하림 등과 공동 마케팅 등을 통해서 질 좋은 원재료를 사용하고 엄격한 위생관리 등을 통해서 국민 건강에, 국민 건강 증진에 크게 기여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금년간 국내 시장 진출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이천십삼 년부터 중국 시장을 시작으로 세계 시장에 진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뜨거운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행사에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참석해 주신 데 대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시는 사업 날로 번창하시고 어, 더욱 건강하시고 늘 가정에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옥 준공식을 알리는 테이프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호식이 두 마리 치킨 서울사업본부 사옥 준공식을 기념하는 시루떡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가수 소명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
이왕에 사는 거 웃으며 사는 게 좋지. 어차피 사는 거 즐겁게 사는 게 좋지. 다 그냥 잊어버리고 크게 한번 웃어보는 거야. 유쾌하게 살자, 상쾌하게 살자, 통쾌하게 살자, 가슴 쫙 펴고 사는 거야.
고맙습니다. 오신 여러분, 늘 유쾌하고 상쾌하고 통쾌하게 계시고, 오늘 호식이 두 마리 치킨 파이팅 드리겠습니다. 호식이 두 마리 치킨 파이팅! 오신 대로 파이팅!
이왕에 사는 거 웃으며 사는 게 좋지. 어차피 사는 거 즐겁게 사는 게 좋지. 그까짓 거 걱정, 그까짓 거 고민 다 그냥 던져버리고 크게 한번 웃어보는 거야. 유쾌하게 살자, 상쾌하게 살자, 통쾌하게 살자, 가슴 쫙 펴고 사는 거야. 유쾌하게 살자, 상쾌하게 살자, 통쾌하게 살자, 가슴 쫙 펴고 사는 거야. 가슴 쫙 펴고 사는 거야. 유쾌 상쾌 통쾌, 유쾌 상쾌 통쾌.
고맙습니다.